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 오늘은 아 이번 영상에서는 좀 재밌는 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 주제가 좀 쌈박한데요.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제가 어, 도메인 backlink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스팸 스코어 지수 이런 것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음, 제 도메인 중에서 도메인 중에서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렇게 제가 작업을 할 도메인들을 이제 스팸 스코어를 체크를 하다 보니 이렇게 이렇게 얘 같은 게 오십칠 퍼센트가 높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 작업, 얘는 작업을 해서 어, 판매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스팸 스코어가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높게 나왔나 싶어서 조사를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이게 뭐 어떻게 뭐죠? 막 작업장으로 쓰인 도메인이 아니거든요. 아닌데 왜 이렇게 높게 나왔는지 보려고 일단은 backlink checker에 들어가서 봤죠. 이렇게 디알 점수가 높은데 얘가 예전에 여기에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링크도 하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사이트를 들어가서 모주에서 모주 toolbar를 통해서 보니까 여기 오십칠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모-, 이걸 눌러보면은 뭐가 나오냐, 이렇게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모주 toolbar에서 스팸 스코어가 높은 이유가 이렇게 나오죠. 오십칠 퍼센트 나오고, 이렇게 봤더니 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뭐냐면은 스팸 스코어가 높다고 무조건 나쁜 도메인이냐, 이게 아닌 거예요. 얘네들을 보니까 이 스팸 스코어를 이제, 어, 퍼센트로, 확률로, 평균치로 나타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에서 보면은 지금, 어, 스팸 스코어 퍼센트가 저한테 걸린 건 두 개예요. 하나는 구 퍼센트인 애가 있고 하나는 이십팔 퍼센트가 있는 애가 있고, 두 개를 갖고 평균을 내서 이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스팸 스코어가 일에서 십인 애가 한 개, 이십일에서 삼십인 애가 한 개, 이 두 개를 갖고 어떻게 평균 내 갖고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좋은 도메인, 좋은 스코어가 있는 링크를, backlink를 많이 만들어 갖고 얘를 물타기를 하는 거죠. 물타기를. 그러면은 지금 두 개 갖고 판단을 하는 거니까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 backlink를 만들어 갖고 스팸 스코어 높지 않은 걸로 만들면 얘가 분명히 쭉 떨어질 거라는 제 이론입니다. 제 추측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한테 나는 이 작업을 할 거다라고 했더니 아, 본인도 이런 스팸 스코어가 높은 게 있는데 한번 이제 체크를 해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분 거는 이런 사이트예요. 이분도 굉장히 높더라고. 오십구 퍼센트예요. 오십구 퍼센트고 그래서 이분 거도 Moz toolbar를 눌러서 눌러서 봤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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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또 오십구 퍼센트인데 이분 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분 거를 제가 backlink를 봤더니 아직 막 시작한 사이트인지 backlink 작업, 아니 그러니까 운영된 적이 없는 사이트인지 크게 그 전에 backlink를 갖고 간 게 없어요, 거의. 그 이런 것들이 어디라도 진짜 흔적이 없는 애들이 어디라도 나쁜 애들한테 backlink가 좀 하나라도 들어가면 지수가 확 올라가는 거죠. 스팸 스코어가. 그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평균치로 가다 보니까. 그러면은 물타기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물타기를 안 해도 그냥 정상적으로 운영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링크를 어, 좋은 사이트에서 스팸 스코어가 높지 않은 사이트에서 자연스럽게 링크가 걸리게 되고 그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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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어가 떨어질 거다라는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같이 동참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물타기를, 저는 이제 피비엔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링크를 거기다가 태울 거거든요. 이 제 거랑 그분 거랑. 그분께 어떻게 나올지, 제 것도 어떻게 변할지 한 한 달 정도 후에 한번 영상으로 다시 찍어서 변화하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분 거도 그렇고 제 것도 그렇고 기존에 어, 우리가 말하는 쓰레기로, 그러니까 작업장으로 쓰, 써있던 도메인이 아닌 거거든요. 이분 거 도메인을 후이즈 조사를 해보니까 보자. 음, 작년 이맘때쯤이네요. 작년 이맘때쯤에 등록한 도메인이고 그 사이에 어떤 히스토리가 크게 나쁘게 쓰인 것 같지는 않아요. 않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태울 겁니다. 제 거에다가. 그래서 일 년, 아, 일 년 후라고 했는데 한 달 정도 후에 보시죠. 자, 여기만 태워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빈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동차 백과사전. 그리고 사이트 성격이 그리고 내 도메인. 온라인 투어 부킹 투어 온라인 아, 그냥 쓰자. 투어스 투어 여행 여행 예약 사이트. 아직 사이트를 만들지는 않았어요. 지금 얘는 만들 예정인데 일단 지수가 높으니까 만들어서 팔 예정이거든요. 투어스 부킹 닷컴은 그 온라인 예약, 우리가 말하는 부킹닷컴 같은 사이트를 만들어서 판매할 예정인데 도메인 지수가 높다 보니까 높게, 일단은 객관적으로 높게 나왔죠. 이거를 낮춰서 낮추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 팔아먹죠. 제가 온라인 여행 부킹 사이트. 일단은 <clears throat> 노출이 잘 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자, 여기에 지금 태웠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여기 위에 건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섯 개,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한 사십 개 사이트에서 아마 지금 이제 링크가, 상호 링크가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띄웠을 때 이제 제 기대, 제가 예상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제 거죠. 이 지수가 다들 높지, 그 스팸 지수가 다들 높지가 않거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볼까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죠. 아무거나 한번 찍어볼게요. 이건 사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 내외 높은 게 없을 거예요. 높은 건 제가 뺐을 거고 그 사이에 높아졌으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이런 사이트들을 십 퍼센트 내외 밑에 있는 사이트들을 이게 지금 하나가 지금 되어 있잖아요. 집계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몇십 개로 늘리면은 링크가 이제 얘가 indexing을 해갖고 얘가 인식을 하게 되면은 이 점수는 분명히 떨어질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테스트를 지금 하는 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한 달 정도 후에 십일월 십구일, 그럼 크리스마스 전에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아, 그러면 그때까지 이 사이트를 못 팔겠네. 일단은, 일단은 이 도메인을, 이 사이트를, 사이트를 뭐라도 돌려놔야 되겠군요. 지금 기본 페이지만 만들어 놨는데 여기다가 제가 뭔가를 돌려, 돌려, 오토로 하나 돌려놓긴 해야 되겠습니다. 그냥 두 개 뭐 해서 분명히 봤죠? 오십칠 퍼센트예요. 이 영상을 보고 나중에 얼마나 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링크 두 개밖에 안 걸려 있는데 이거를 링크를 많이 늘리고 해서, 그죠? 아까 이게 아, 체코 도메인 같은데 근데 이, 이런 사이트가 얘는 스팸이 이십팔 퍼센트나 되니까 저한테 악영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얘가 뭐 아주 높은 건 아니고 뭐 오십 퍼센트 이상도 아니고 저는 기준이 이십 퍼센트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게 안 좋은 사이트가 링크가 될 수도 있죠. 제 사이트에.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좋은 점수가 낮은 스팸 스코어가 낮은 사이트를 더 많이 확보를 하면은 링크를 걸면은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그런 이론으로 접근하고 있는 거니까 한 달 후에 보시죠. 아마 좋은, 제 생각으로는 많이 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효과가 있으면은 물타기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의뢰를 하십시오. 제가 소정의 금액을 받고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비즈니스 모델이 또 하나 생기는 건가요? 아, 이거 뭐 돈 버는 방법은 참 많을 것 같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뭐 돈 버는 방법을 막 개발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씩 나오잖아요. 그러면 해보는 거예요. 해보다 보면 돈이 되면 또 하는 거고, 이제 계속 연구하고, 연구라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실행을 하다 보면은 뭔가 파생돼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수익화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조금 더 연구해보고 이런, 어, 활동을 하다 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또, 어, 좋은, 저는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나서 한번 해본 거예요. 음, 아침에 다른 분하고 이야기를 채팅을 하다 보니까 스팸 수가 높아서 어떻게 이렇게 낮추는 방법이 없겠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랑, 어, 생각하는 거랑 이제 매칭이 돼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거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제 추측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후에 보자는 거예요. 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항상 깨어있고 도전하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해보고 안 되면 안 하면 되잖아요. 그죠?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 대부분, 대부분들이, <clears throat> 대부분은, 아, 많은 분들이 이제 블로그로 수익을 얻고 계실 건데, 오늘 또 하나의 포스팅을 하시고 정성 포스팅을 하시고 수익이 나올 때까지 만족하지 못하겠지만 정말 금방 안 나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됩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하고 이렇게 막 눌러주세요. 시청 시간도 좀만 필요하니까 그것도 좀 늘려주시고 감사합니다.